치매에 관한 궁금증.
치매에 걸린 아버지가 자주 길을 잃어서 걱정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실종 위험이 있는 치매 환자의 실종을 예방하고 실종 시에 최대한 빠르고 무사하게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도움을 간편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배회가능 어르신 인식표 보급. 실종 위험이 있는 치매 환자 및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의 옷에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인식표를 부착하는 방법입니다. 신청기관은 주민등록상의 주소지에 있는 치매안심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gps형, 매트형 배회감지기가 있습니다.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은 수급자 중 장기요양시설에 입소하지 않은 어르신이 길을 잃어버리거나 배회 증상이 있는 경우에 위치나 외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신청기관은 복지용구 사업소에서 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지문 등 사전등록제입니다. 실종 위험이 있는 치매 어르신의 지문과 사진, 기타 정보를 경찰청에 미리 등록해 두었다가 실종되셨을 때 등록 자료를 활용해 신속하게 발견하는 제도입니다. 신청기관은 파출소, 지구대 포함 경찰서와 치매안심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실종 예방 복지 프로그램들을 총 세 가지 알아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
이렇게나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몰랐어요. 저에게 맞는 프로그램으로 신청을 해두어야겠어요.
다음 시간에는 치매 예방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